짠! 저 이사가는 집이에요. 이렇게 평면도를 그려가지고 욕조 있는 집에 살게 됐습니다. 뭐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 이 정도 볼까? 네, 드디어 집을 계약하러 갑니다. 두둥. 와, 몇 번째 이사야? 저 이사 진짜 자주 하죠. 유튜브에서만 집 바뀐 게 네 번째예요. 그 집, 그 집, 이 집, 새로운 집. 제가 사주를 보니까 역마살이 있더라고요. 사주는 약간 믿어도 되는 그런 건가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이사 가냐, 전세 계약 끝나지도 않았는데 왜 이사 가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말씀드리려고요. 제가 이 집 이사 오고 나서 그냥 너무 안 좋은 일도 너무 많고 몸도 너무 힘들고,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있어요. 제가 이 집에 이사 와가지고 잠을 잘 못 자는 거예요. 잠을 못 자고, 그리고 이 집이 아니고 만약에 제주도 집 가잖아요? 그러면 기절을 해서 거의 반나절을 자요. 그리고 막 호텔이나 이런 데 가도 기절을 해서 반나절을 자는 거예요. 근데 저희 집에서 잠만 자면은 잠이 안 오고, 불면증이 원래 하나도 없었는데 되게 많이 심해지고 마음적으로도 좀 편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사를 결심하게 되었고요. 또 하나 결정적인 이유는 제가 지금 강남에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잠깐 잠깐씩 빼고 거의 강남에 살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뭔가 이렇게 북적북적 한 곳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리고 차도 너무너무 막히고 새로운 곳에서 새롭게 뭔가 시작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사를 결심하게 됐고요. 제가 이사가는 곳은 성수동이에요. 근데 제가 성수동을 엄청 좋아해요. 제가 초반에 하늘하늘 사무실이 성수동이었고 성수동에 살았었을 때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되게 많아가지고 제가 사는 곳이 주택단지예요. 그래서 마땅히 집 앞에 산책할 그런 곳도 없고 마트도 꽤 멀고 그런 것 때문에 이사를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전 산책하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서울숲 근처에 한번 꼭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옛날부터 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서울 근교 전원주택 막 이런 데로 가볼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20대까지는 뭔가 계속 출퇴근도 해야 되고 생활이 편한 데에 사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돼가지고 성수동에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짠! 저 이사가는 집이에요. 하하. 계약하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동네 뭐 있나 한 바퀴 돌아보려고요.
짜라란, 계약했어요. 와! 안녕 성수동 하리보들아, 나 이제 이웃 친구가 된다. 여러분, 나중에 우리 코로나가 끝나면 성수동에서 치맥 먹자. 사람들이 저보고 이사 유튜버래요. 너무 웃기지 않나요? 끝! 안녕. 오늘은 이사 가기 하루 전이에요. 그래서 진짜로 이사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같이 이사 준비를 해보실까요? 촤! 오늘 밤이 이 집에서 마지막 밤이에요. 우와! 이번에도 역시 제가 직접 이렇게 평면도를 그려가지고 가구 어떻게 배치할까 생각을 많이 해놨어요. 근데 사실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 <laughs> 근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집에서 정리만 하고 그러고 있었어요. 또 저는 이사 갈 때 이제 중요한 서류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큰 가방에 하나를 싹 해놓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계약서, 부동산 계약서도 있고, 그리고 이체 같은 걸 되게 많이 해야 되잖아요. 이삿날은 돈 나가는 데가 많으니까 지갑도 꼭 넣고 차키 막 이런 거 <laughs> 확확 담을 수 있게 이렇게 큰 가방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또 귀중품이랑 아까 가방이랑 또 저희 집에 있는 작품들 그런 거는 이제 차로 미리 옮겨놨거든요. 이 집에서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laughs> 하지만 이제 이사 가면은 좋은 일만 생기길 기도할 겁니다. 오늘 생일 소원으로 그거 빌었어요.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겠다. 건강하고. 항상 이사가는 마지막 날은 좀 기분이 싱숭생숭한 것 같아요. 설레기도 하고. 근데 우리 집 진짜 예쁘게 꾸며놨는데 사람들이 다 너무 아깝다고 그래요. 진짜 제 정성이 안 간 곳이 없는데. 저도 빨리 집을 사가지고 그래서 제 마음대로 인테리어랑 이런 거 다 해보고 싶어요. 되게 예쁘고 귀엽게. 아무튼 이사가는 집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쁘게 꾸며볼게요. 잘 자요. 안녕.
아빠가 도와주러 왔어요. 그 군인 모자는 왜 쓴 거야, 아빠?
응?
군인 모자.
집에 있던 거야. <laughs> 아빠도 머리가 커가지고 모자가 맞는 게 별로 없어. 근데 이 모자는 편해.
새로운 동네. 밥 먹으러 왔지요. 짜장면이지, 이사해. 짐이 드디어 다 빠졌어. 텅텅 비었어요. 청. 여기가 이제 안방이 될 공간이에요. 침실이 될 공간. 그리고 저 진짜 처음으로 욕조 있는 집에 살게 됐습니다. 처음이에요. 그동안 제가 그냥 간이 욕조 사가지고 맨날 들고 다니면서 목욕했거든요. 이렇게 드레스룸도 있고 지금 입주 청소가 끝날 때까지 1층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집을 진짜 힘들게 구했거든요. 요즘에 진짜 전세 대란이잖아요. 매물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1도 없어가지고 진짜 제가 무슨 전국 방방을 다 돌아다녔어요. 괜찮은 집을 찾으려고. 그런데 이 집이 딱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제가 첫 번째로 보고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하겠다고 했어요. 왜냐면 제가 수많은 집을 돌아다녔지만 이거보다 괜찮은 집은 아예 없었기 때문에 완전 확신하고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부동산만 진짜 몇 개월 동안 안 가본 동네도 없이 다 돌아다니면서 다녔는데 그래도 되게 좋은 집이 딱 나와가지고 계약을 하게 됐네요. 아, 너무 힘들어. 또 추운 날 이사하니까 막 몸도 움츠려들고 힘든 것 같아요.
오늘 오빠 고생했으니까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치킨을 시켰어요. BBQ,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완전 바삭해 보이죠? 이사 너무 힘든 것 같아. 와, 진짜 1년 만에. 저 아직 너무 휑해서 보여드리기가 민망하네요. 살짝 보여드릴까요? 아무것도 없어. 커튼도 내일 달아야 돼가지고 아주 난장판이에요. 8시 반인데 이제 끝났어, 이사가. 아, 허리가 너무 아파. 나 이런 날은 마사지 받으러 가면 너무 좋은데 코로나 때문에. 복순도가. 오! 와! 미쳤다, 미쳤다. 여기 잘한다. 엄청 잘 튀기는데? 인내의 막걸리야. 고생했어, 오빠도. 맛있어. 우리 사람들이 커튼을 다 안 치고 살아. 다이어트도 해야 되는데 망했어. 너무 맛있어. 너무 힘든 하루였어. 이제 이사는 다시는 못할 것 같아. 진짜 고된 노동의 하루였다. 머리 엄청 안 비켜. 아, 트리트먼트 하러 가야겠어. 대박이에요.
아, 스포하지 말아주세요.
왜요?
피치씨 리퀴드 라이너.
이를 깎게 물고 만들. <laughs> 던지면 죽음뿐이라는 마인드로.
저는 그래도 이게 제일 예뻐요.
너무 예쁘죠?
틴트. 언제 나와요? 틴트?
나와요. 모든 제품을 여러분이 입고 있을 때쯤 나오는 거거든요.
좋겠다.
팁도 완전 예뻐요.
네.
이거는 피치맘이 직접 옮긴. <laughs>
이 색도 예쁘지 않아?
예뻐요.
이것도 예쁘네.
우리 약간 톤 낮은 핑크를 볼까 했어. 크림이랑 베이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가 스탠드형이고요. 안방이 여기 침대 옆에다가 설치해주세요.
어디요?
여기 침대 옆에.
방향은 어떻게 해드려요?
그냥 이렇게.
이쪽으로?
네.
잠깐만요.
우리 집 분위기랑 아주 딱 어울려요. 나중에 제대로 꾸며가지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모든 일정이 끝났어요, 진짜. 너무 힘들다. 아니, 저 펜트하우스를 어제부터 못 봐가지고 펜트하우스 봐야 돼요, 지금. 아, 우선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어야겠다. 저번에 양념게장 살만 발라놓은 거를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비빔밥 해먹을 거예요. 뭐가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겠어. 비빔밥. 순살 양념게장. 밥은 마지막 양심이에요.
이 정도 넣을까? 아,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일만 해가지고 너무 힘드네. 계란 후라이도 하나 해먹어야겠다. 아, 여기는 인덕션 아니고 가스레인지라서 좋다. 아, 기름 또 너무 많아. 계란이 어떻게 집에 없지? 한 숟갈 더. 아, 계란이 어떻게 없지? 계란 3개 먹으려고 그랬는데. 광고가 길어요. 대존맛, 대존맛. 어제가 이삿날이었잖아요. 근데 TV를 연결을 안 해가지고 펜트하우스를 못 본 거예요. 그래서 스토리에 제가 펜트하우스 못 봤다 이러면서 올렸는데 DM으로 스포를 다들 엄청 해주셔가지고 약간 짜증났어요. 하지만 재밌게 볼 거야. 남자친구랑 이거 보거든요? 그러면서 맨날 개인기도 연습해요. 하면서 내가 부끄러워서 얼굴 빨개지고 있어. 이제 집중해서 보도록 할게요. 아, 창피해.
뭐라고?
너무 순삭이야.
내 이름을 당신 한국말 할 줄 알았어?
지금 정체가 밝혀졌어요. 록언니의 정체가. 너무 예쁘잖아. 간에 기별도 안 가요. 어떡해? 누구야? 누구야? 나비문신 누구야? 어머, 저게 뉴스에 나왔다고요? 시작한 지 5분도 안 돼가지고 이런다고요? 누구야? 아, 미쳤다, 이번 화. 뭐야 이게?